교육플러스 오늘의 주요 교육 뉴스입니다. 첫 번째, 내년 교육부 예산 105조 원 편성. 정부가 내년 교육부 예산을 104조 8,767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교육부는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2025년 예산안에 104조 8,767억 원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유보통합으로 보건복지부 예산이 5조 3,714억 원 교육부 예산으로 이관됐고, 의과대학 교육여건 개선 비용 4,877억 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예산 총규모는 전년도 95조 8천억 원보다 9조 1천억 원 늘어났습니다. 지방재정교부금도 전년 68조 9천억 원에서 3조 4천억 원 늘어난 72조 3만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고등평생교육지원 특별회계는 전년 15조 원 대비 8천억 원 증액된 15조 8천억 원 규모이며 타부처 포함 고등평생교육지원 특별회계 총규모는 전년 대비 8,700억 원 증액된 16조 4천억 원 규모입니다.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지역혁신중심 대학지원체계에는 2조 원 규모의 예산이 편성됐습니다. 반면 유보통합, AI 디지털 교과서 등 관심이 집중된 사업 예산 규모는 이번에 명시되지 않았습니다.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2025년은 1995년에 시작된 5.31 교육개혁 20-30주년을 맞이하는 해로 교육개혁의 새로운 30년을 시작하는 중요한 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향후 30년 미래 교육개혁의 성공적인 안착에 기여하는 초석이 될 수 있도록 올해 하반기부터 최선을 다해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 전교조, 교육부 딥페이크 범죄 대응의 실질적 대응 촉구. 전국교직원노동조합이 오늘 교육부의 딥페이크 성범죄 대응에 대해 실질적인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교육부는 오늘 전국 각 학교의 미성년자 대상 디지털 성범죄 사건에 유의하고 피해 현황 파악 및 예방조치를 하라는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공문 발송 시각은 오늘 오전 10시경으로 현황 파악 제출 기한은 정오까지였습니다. 기한 내 미제출 시 해당 없음으로 간주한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이에 전교조는 이제라도 교육부가 현황 파악에 나선 것은 다행이지만 형식적이고 급박한 조사로는 정확한 실태를 파악하기 불가능하고 제대로 된 대책을 수립할 근거로 활용할 수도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피해자 중 교사도 상당수 포함된 점을 고려할 때 현황 파악은 개별 학교 교사가 아닌 교육청 차원의 별도 대응팀과 조사단을 구성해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전교조는 교육부가 디지털 성범죄 관련 사안을 개별 학교 책임으로 떠넘기고 교사 업무를 가중시키는 방향으로 대응하지 않기를 바란다며 충실한 조사에 착수해 관련 지원 체계를 빈틈없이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세 번째, 백승아 의원, 나이스 대란 감사 결과 공개. 지난해 발생한 4세대 교육행정정보 시스템, 일명 나이스 대란에 대한 감사 결과 총체적 부실이 드러나 주무 부처인 교육부 책임이 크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백승아 의원은 오늘 교육부의 한국교육학술정보원 나이스 감사 결과 및 처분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나이스는 유치원과 초중등학교, 교육부와 교육청 등 교육행정기관의 교무, 학사, 인사, 급여 등의 교육행정 업무 전반을 종합 처리할 수 있는 교육행정 정보 시스템입니다. 지난해 6월 개통한 4세대 나이스는 총사업비 2,824억 원을 투자해 노후 장비를 교체하고 서비스를 개편했으나 일선 학교에서 기말고사를 앞두고 접속이 안 되거나 다른 학교의 정답표가 출력되는 등 나이스 대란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백승아 의원이 오늘 공개한 교육부 감사 자료에 따르면 타 학교 문항 정보표 출력, 세션 만료 이전 로그아웃, 접속 지연, 동점자 처리 오류, 파일 전송 오류 등이 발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국회 교육위원회 전문위원 결산 검토 보고서에 따르면 총 11만 5,556건의 요청사항이 접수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각종 오류 및 사업 추진 부실로 나이스 이용자 만족도 조사 결과도 교직원의 만족도가 33.7%로 상당히 저조하게 나타났습니다. 학생 및 학부모 만족도 또한 72.1%와 67.4%로 크게 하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백승아 위원은 4세대 나이스 대란이 우려돼 연기가 필요하다는 학교 현장의 의견을 무시한 불통행정, 졸속행정의 결과라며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은 물론 주무부처인 교육부가 책임져야 한다 고 비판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교육플러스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